안녕하세요. ddaseuon입니다. 우리 딸아이 마블 굿즈와 마블 패션 아이템들이에요. 딸아이가 워낙 마블을 좋아해서 먹을 거 안 먹으면서 용돈 모아 사고 있는데요. 마블 굿즈가 마블 로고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나이키도 로고 하나만 찍혀 있어도 나이키잖아요. 그래서 마블 로고를 지우개 스탬프로 파서 마블 굿즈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진짜 지우개도 파도 되는데 갖고 있는 게 크기가 작아서 호루나비에 파야겠어요. 호루나비는 인터넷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고 또 스탬프를 만들면 지우개보다 훨씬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이건 트레이싱지인데요. 트레이싱지를 이용해서 마블 로고를 벗겨주시면 되세요. 자, 이제 벗긴 그림을 호루나비에 대고 끝이 둥근 연필 같은 걸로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시면 이렇게 지우개나 호루나비에 이렇게 반전된 그림이 딱 찍히게 됩니다. 스탬프 크기대로 잘 잘라주고요. 요건 디자인 칼인데요. 이런 직선 도안은 일반 커터 칼로 사용해도 돼요. 그리고 지우개 스탬프 파는 꿀팁은 위에 링크 참고하세요. 그럼 이제 찍어볼까요? 도장은 처음 찍을 때가 항상 두근두근 기대가 되는데요. 마블 로고가 좀 헐었네요. 스탬프를 찍을 때는 동서남북 상하 좌우로 꾹꾹 눌러주고요. 구독, 좋아요도 꼭 눌러주실 거죠? 이제 완성된 스탬프에 아크릴 물감을 발라 파우치와 에코백에 찍을 거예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기대가 되는데요. 급한 마음에 물을 안 묻혔네요. 다시 물을 묻히고 짠! 에코백에는 좀 더 아트적으로 찍어볼게요. 이게 막 찍는 것 같지만 치밀한 계산을 통해 찍는 거예요.
봐요. 네, 같은 각도가 하나도 없죠. 사실 이건 중2 딸이 작년에 그린 스파이더맨이에요. 되게 잘 그렸죠? 이런 딸에게 엄마가 만든 마블 로고 파우치하고 에코백이 마음에 들지 모르겠지만 일단 카톡에 사진을 보내봤어요. 딸의 반응은 어떨까요? 좋아할까요?
큐!
세상에 하나뿐인 마블 굿즈. 근데 딸아이가 밖에 들고 가진 않네요. 오늘도 따스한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꾹꾹!